불나기 전에 대조전입니다.
불나기 전에.
불나기 전에 대조전이에요. 예. 이 건물을 보면 다른 건물과 지붕이 좀 다르죠.
네. 용마루가 달라져.
용마루가 없어요. 근데 거기에 용마루가 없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했는데 정설은 아니고 그냥 흔히 우리가 해설하면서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할 때 용마루가 없으니까 여긴 용이 자는 데니까 용이 두 마리가 나면 쌈박질 나서 제대로 되겠냐. 그래서 없다. 이제 뭐 보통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해요. 그리고 오른쪽도 방이 있고 왼쪽도 방이 있어요. 예? 나중에 이거는 집무실로 썼기 때문에 왕과 왕비가 여기서 자는 거죠. 왕은 어느 쪽에서 잘까? 같이 잘까? 그 부인하고 같이 주무시닙니까? 따로 자죠. <laughs>
아니, 왕비가 들어오라 그래야지 들어가지 못 들어가잖아.
왕비, 왕과 왕비의 잠자리는 음. 자기들 임의대로 할 수 있지가 않아요. 음. 우리 영화들 봤잖아.
들어가잖아.
날을 잡아야 돼. 음. 일진이 뱀날 안 돼. 호랑이 날 안 돼. 음. 비나 우박이 오는 날 안 돼. 바람 많이 부는 날 안 돼. 임금 심기가 불편한 날 안 돼. 국가의 중요한 행사가 있어도 안 돼요. 그러니 왕비의 자식이 있겠어 없겠어요?
어렵지.
없지. 그러니까 후궁들 새끼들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박질이 계속 나는 겁니다. 후궁하고 왕비하고. 음. 왕비 그렇게 불쌍한 거예요. 그거 보면은 그럼 왕은 이 안에서 잠잘 때 다 성인이니까 그냥 마음 놓고 잠잘 수 있냐? 밖에서 다 통제하잖아. 밖에서 다 통제해요. 그 왕의 잠자리를 보면
여덟 명이 보초선동이 여덟 명.
이렇게 돼 있어요. 우물정자로. 아홉 칸을 구분을 해놨어. 가운데 왕이 잘 거예요. 여기는 다 상궁이 뺑 돌아가면서 밤새 지킵니다. 밤새 왕의 어떤 신변상의 이상입니까? 이 안에는 가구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왕이 오늘 잠잘 때 어딘지 어디서 잠자는지 알 수 있을까? 극히 일부분만 아는 거지. 모르는 거죠. 어디 후궁한테 가는 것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왕이 잠자는 왕비의 잠자리는 그렇게 흔치 있지 않고 한 달에 한 번도 제대로 있을까 말까 이러는 거예요. 왕비는 서쪽에서, 왕은 동쪽에서 이렇게 자는 거예요. 그래서 왕비가 실제로는 나라의 국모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슬프고 가련하고 바깥에도 못 나가고 또 후궁들의 대방이 왕비이긴 하지만 말만 허월전 왕비지 결정권은 전부 왕이 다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후궁 왕비를 위해서 왕비들은 항상 정원을, 후원을 예쁘게 꾸며주죠. 이렇게 좀 이따가 이제 후원을 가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곳이 있어요. 전면 오른쪽에 뭐라고 썼어요?
흥복헌.
어, 흥복헌.
흥복헌.
막 흥해 일어나. 뭐가? 복이. 그런데 복이 흥하게 일어난 게 아니고 우리 조선의 오천 년 역사에서 가장 슬프고 비참하고 이랬던 역사의 현장이에요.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무슨 일?
명성.
일제 병합이 일어났잖아요. 저기에서 조선시대 어전회의가 열렸어요. 순종과 이완용이, 윤덕영이 이런 사람들이었고 이 주변에는 일본 애들이 총칼을 쥔 군인과 경찰이 뺑 둘러서고 저기서 도장 찍으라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그 도장 찍으라는 소리를 누가 들었어? 누가? 순종의 부인 왕, 왕비 순종의 황후가 듣고 몰래 가서 옥새를 숨겨서 자기 치마 속에 감췄어요. 그런데 가서 도장을 찍으려고 하니까 옥새가 없어. 그러니까 왕후 방에 뛰어들어온 자가 있어. 누가? 그 왕후의 큰 삼촌. 이완용이보다 더 매국노라고 할 수 있죠. 윤덕영이 뛰어들어가지고 강제로 뺏어가서 도장을 찍어줬어요. 자, 도장 찍어줬으니까 그 사람은 뭐 일제가 뭐 좀 해줬겠죠? 돈 오만 냥 주고 자기 주고. 그 윤덕영이는 그 돈으로 뭐 했냐? 지금 경복궁 서쪽의 인왕산 밑에 옥인동에 가서 땅을 엄청나게 사서 거기 아방궁을 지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매국노 하면 이완용 그러는데 이완용이 못지않은 사람이 윤덕영이에요. 윤덕영. 그 아버지 윤택영이도 그렇고. 그런데 순종이하고 그 순종의 그 황후의 오빠는 독립운동을 했어요. 이게 부모와 자식이 같은 뱃속에서 나왔어도 음. 피가 다른가 봐. 어? 어, 그, 그런 이제 슬픈 역사가 저기에 흥복헌에 이제 있는 곳입니다.
에이.
네. 들어가서 한번. 아이. 요 뒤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비원, 후원이에요. 그래서 갈 때는 저쪽 문으로 해서 이렇게 합니다. 지금은 여기 뭐 지금 꽃이 안 폈는데 여기는 뭐 매화, 앵두, 철쭉, 뭐 이런 어, 산수유 뭐 이런 꽃들로 이제 팡팡하게 해놓죠. 예, 다 왕비를 위로한다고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게, 저게 굴뚝이지, 저거.
굴뚝이죠. 굴뚝은 아무래도 경복궁에 있는 굴뚝이 보물로 아주 유명하죠. 이게 보면 그 조선시대 이게 건물을 보면, 이게 궁궐 건물을 보면 굴뚝 하나도 그냥 이렇게 짓질 않고 그래도 자연과 좀 어우러지게, 예, 그래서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담과 같이 어우러지게 이렇게 꽃이. 나는 작년 삼월 삼십일 날 여기 해설을 하면서 꽃이 만개한 걸 봐서 오늘 잡았는데 아직 좀 들켜서, 그죠? 예, 좀 애석하긴 합니다.
사월, 사월 일 일 또 있으니까.